안녕하세요. 루시쌤입니다. 오늘 배울 표현은요. 저는 무슨 무슨 띠입니다 하는 표현과 당신의 띠는 어떻게 됩니까 하는 표현 같이 영어로 공부해 볼게요. 여러분의 띠는 어떻게 되세요? 저는 토끼띠입니다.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첫 번째 표현이에요. 저는 토끼띠입니다 하는 표현이에요. I was born in the year of the rabbit. 자, 우리 태어나다 하면은 과거에 태어났어요. 그래서 수동태로 비동사 플러스 피피, bear, bore, born 해서 태어난 거 과거니까 am의 과거 was 쓰고요. I was born. 자, 무슨 무슨 해에 할 때는 전치사 in 쓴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The year of the 다음에 여러분이 태어난 띠를 쓰시면 돼요. 자, 토끼띠 이럴 때는 뒤에 rabbit 쓰시면 되겠죠. I was born in the year of the rabbit. 저는 토끼 해에 태어났습니다. 저는 토끼띠예요 하는 표현이에요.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자, 이번에는 저는 닭띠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rabbit 대신에 rooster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I was born in the year of the rooster 쓰시면 되겠어요. 한번 따라해 볼게요. 자, 전치사 무슨 무슨 해에 할 때는 in 쓴다는 거 알아두시고 태어났다 시제 과거니까 수동태로 was born 쓴다는 거 기억해 두세요. 자, 이번에는 당신의 띠는 무엇입니까? 하는 표현이에요. 자, 우리 서양에서는 별자리를 쓰죠. 자, 별자리 하면은 zodiac sign 이라고 하고요. 자, 중국이나 우리나라에서는 띠를 써요. 그래서 요거를 중국식 별자리 해서 Chinese zodiac sign 이라고 해요. 자, 띠가 뭐라 그랬죠? Chinese zodiac sign. 자, 우리 zodiac 하면은 자, 발음하실 때요. Z 발음 있어요. Z 해서 발음 떨리는 발음 해서 zodiac. 조디악 하시면 안 되고요. Zodiac 알아두세요. What is your Chinese zodiac sign? 당신의 띠는 무엇입니까? 한번 따라해 볼게요. 자, 이번에는 서양이에요. 서양의 별자리는 어떻게 됩니까? 당신의 별자리는 뭐예요? 하는 표현이지요. What is your zodiac sign? 한번 따라해 볼게요.
오늘은요, 당신 띠는 무엇입니까? 그거에 대한 대답이죠. 저는 토끼띠예요. 닭띠예요. 만약에 호랑이 띠면은 어떻게 할까요? 호랑이 해에 태어났습니다. 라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I was born in the year of the tiger 쓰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무슨 무슨 해에 할 때는 전치사 in 쓰고요. In the year of 다음에 여러분이 태어난 동물의 이름을 쓰시면 되겠어요. 자, 띠는 영어로 Chinese zodiac sign. 별자리는 그냥 zodiac sign이라고 하시면 되겠어요. 오늘 배웠던 표현이죠. 저는 무슨 무슨 띠입니다. 무슨 무슨 해에 태어났어요 하는 거. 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지금 한번 꾹 눌러주세요. 자, 그럼 우리 한번 정리하면서 연습해 볼게요. 저는 토끼띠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자, 태어나다 과거 쓰라고 그랬어요. 수동태, 비동사 플러스 피피. 그리고 무슨 무슨 해에 할 때는 전치사 in. 기억하시면서요. 빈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다 생각해 보셨나요? 그러면은 I was born 전치사 네, in 써야 되겠죠? I was born in the year of the rabbit 하면 되겠어요. 자, 두 번째예요. 저는 닭띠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I was born in the year of the rooster 이라고 하면 되겠죠? 자, 이번에는 당신의 띠는 뭡니까? 자, 중국식 별자리. 아까 어떻게 했죠? 중국식, 그죠? What is your 중국식 Chinese zodiac sign? 그래서 자, 별자리 zodiac sign. 그런데 띠, 중국애라는 형용사를 앞에 붙여서 Chinese zodiac sign 이라고 하시면 되겠어요. 당신의 띠는 무엇입니까? What is your Chinese zodiac sign? 알아두시고요. 당신의 별자리는 뭡니까? What is your 네, zodiac sign 이라고 하면 되겠죠. 오늘 배웠던 표현이에요. 저는 무슨 무슨 띠입니다. 무슨 무슨 해에 태어났어요. I was born in the year of the 여러분의 동물, 태어난 띠 쓰시면 되겠어요. 자, 저는 토끼띠입니다. I was born in the year of the rabbit 하시면 되고요. 당신의 띠는 뭐예요? 하는 표현. What is your Chinese zodiac sign? 별자리는 뭡니까? What is your zodiac sign? 기억해 두세요. 그럼 우린 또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Bye bye.